안녕하세요. 지구경영학 박사입니다. 요즘 수면장애와 스트레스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대부분 불안, 근심, 걱정과 연관이 깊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을 찾거나 약을 복용하는 경우들도 많은데 항우울약 또는 항불안제 등은 계속 복용하게 되면 의존성이 높아지고 내성이 생기며 심지어 부작용에 대한 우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병원 치료나 약물 치료의 대체요법으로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장애 치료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으며 주로 약물치료와 심리치료가 포함됩니다. 아래에서 각 치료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약물치료. 불안장애의 약물치료는 주로 다음과 같은 약물을 사용합니다. 항우울제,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에스에스알아이와 같은 항우울제가 일반적으로 사용됩니다. 이 약물은 불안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며 우울증 치료에도 사용됩니다. 항불안제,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 예 디아제팜, 아티반은 즉각적인 불안 완화를 위해 사용됩니다. 그러나 이 약물은 장기 사용 시 의존성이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타 약물 경우에 따라 비타민이나 허브 보충제와 같은 대체 요법도 고려될 수 있지만 이들에 대한 연구 결과는 혼재되어 있습니다. 심리치료. 심리치료는 불안장애 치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지행동치료 씨비티. 씨비티는 불안장애 치료에 가장 널리 사용되는 심리치료 방법입니다. 이 치료는 환자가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인식하고 수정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불안을 유발하는 상황에 점진적으로 노출되어 불안감을 줄이는 방법도 포함됩니다. 노출치료, 특정 공포증이나 불안 상황에 대한 노출을 통해 환자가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돕는 치료입니다. 이는 환자가 두려운 상황에 점진적으로 노출되면서 불안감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마음챙김 및 이완 기법, 명상, 요가, 심호흡 등의 이완 기법은 불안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기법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전반적인 정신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생활습관 변화. 불안장애 치료에는 생활습관의 변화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권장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신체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일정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과일, 채소, 통곡물 위주의 건강한 식단은 불안 증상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수면 관리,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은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불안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알코올 및 카페인 제한. 알코올과 카페인은 불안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이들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불안장애는 치료가 가능하며 적절한 치료를 통해 증상을 관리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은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안장애 치료의 효과적인 대체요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며 전통적인 치료 방법과 병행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주요 대체요법을 소개합니다. 일. 심리치료. 인지행동치료 씨비티. 씨비티는 불안장애 치료의 가장 효과적인 심리치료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치료는 환자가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인식하고 수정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불안을 유발하는 상황에 점진적으로 노출되어 불안감을 줄이는 방법도 포함됩니다. 노출치료, 특정 공포증이나 불안 상황에 대한 노출을 통해 환자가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돕는 치료입니다.
이는 환자가 두려운 상황에 점진적으로 노출되면서 불안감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 대체요법. 명상. 명상은 불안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정기적인 명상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요가. 요가는 신체적 운동과 호흡 조절을 통해 정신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요가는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아로마 테라피, 특정 에센셜 오일, 예, 라벤더, 카모마일은 불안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로마 테라피는 심리적 및 신체적 웰빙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생약 및 보충제, 카모마일, 발레리안, 레몬밤과 같은 허브는 불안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보충제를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생활습관 변화. 규칙적인 운동 신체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일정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과일, 채소, 통곡물 위주의 건강한 식단은 불안 증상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수면 관리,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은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불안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체 요법들은 불안장애 치료에 있어 보조적인 역할을 할 수 있으며 개인의 상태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체요법 중 명상은 불안장애 치료에 있어 매우 효과적인 방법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명상은 불안 증상을 줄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는 심리적 및 생리적 측면에서 모두 관련이 있습니다. 명상의 효과. 불안 감소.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불안 증상을 약물 치료와 유사한 수준으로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지타운 대학의 연구에서는 불안장애 환자들이 팔 주간의 마음챙김 명상 프로그램에 참여한 결과 불안 증상이 약 이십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항불안제와 유사한 효과입니다. 정신적 안정. 명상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십 분간의 마음챙김 명상만으로도 불안이 완화될 수 있으며 이는 집중력을 높이고 부정적인 생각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신체적 반응 조절. 명상은 신체의 이완 반응을 활성화하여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불안 증상 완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반적인 웰빙 증진. 명상은 단순히 불안 증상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정신 건강과 웰빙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명상은 우울증의 재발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결론. 명상은 불안장애 치료에 있어 효과적인 대체요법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약물 치료와 병행하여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방법입니다. 명상을 통해 불안 증상을 관리하고 정신적 안정과 전반적인 웰빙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안장애를 겪고 있는 환자들은 명상을 치료 계획에 포함시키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불안이나 근심 걱정 등으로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라면 제일 먼저 자신의 불안한 마음이 올라오는 원인을 파악하고 그 습관들을 줄여가며 긍정적인 마인드와 감정을 조절할 힘을 길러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명상을 통한 편도체의 정보정화 및 전전두엽의 기능을 강화시키며 조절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이런 뇌의 기능적인 부분과 특성을 원리적으로 알고 전문적으로 지도해주는 곳이 바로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들이 운영하고 있는 브레인 트레이닝 센터이고 이곳에서 불안 또는 심리적, 정신적 문제들을 자신의 뇌감각을 깨워가며 치유 개선해 나갈 수 있습니다. 전국 브레인 트레이닝 센터에서 꼭 체험해 보시고 나중에 후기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